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<clears throat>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삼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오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. 리뷰할 종목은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셀트리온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이십칠만 오백 원입니다. 어, 뭐 셀트리온도 제가 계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꾸준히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, 뭐 최근에는 어제, 어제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셀트리온은 일 차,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각각 이십팔만 삼천 원, 이십육만 천 원째 제가 말씀을 드리고, 현재 이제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을 넣어서 베팅이 지금 이제 들어가는 매매가 체결이 된 상태죠. 그래서 현재 average price level이 이제 이십칠만 이천 원인데, 오늘날에서 지금 이제 가격이 조금 이제 빠지면서 이제 다시, 어, 마이너스 구간으로 진입이 된 그런 이제 부분인데요. 어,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셀트리온은 제가 꾸준하게 홀딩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직까지, 어, 실질적으로 큰 반등이 자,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이제 반등이 나와줄 때 이제 그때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, 어, 보는 게 이제 맞다. 그렇게 이제 저는 이제 해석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현재 제가 이제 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 이제 삼십일만 원대, 삼십일만 원대까지는 이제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오늘도 이제 어제와 말씀드린 이제 그런 영상에 대한 내용과 같이 동일한 관점으로 뭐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을 이제 하면 이제 좋을 것 같다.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셀트리온도 어제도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고, 뭐 별다른 이, 이 부분도 별다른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꾸준히 이제 홀딩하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, 뭐 영상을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어제 말씀드린 내용과 이제 동일한 부분이고, 뭐 전혀 바뀐 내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릴게요. 자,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